팔공산 은해사와 산중암자의 모습을 담은 다큐멘터리가 비비에스 티비를 통해 선보입니다. 비비에스 대구가 제작한 팔공산 은해사 시절 인연은 올해 초부터 일 년여에 걸쳐 은해사의 역사와 일상, 그리고 사찰과 관련된 사부대중의 이야기를 오십 분 분량으로 담았습니다. 또 중앙암, 운부암, 거조사 등 은해사 여덟 산중암자도 산사의 외관과 역사적 사실, 생활의 면면을 영상으로 보여줍니다. 특히 은해사의 역사적 출발지였던 해안평과 최근 발굴된 은해사 옛터를 함께 소개하며 은해사의 역사적 가치를 되짚어보는 기회를 마련했습니다. 올해 초 국립공원으로 승격한 팔공산의 빼어난 전경과 은해사의 귀한 유물을 함께 만나볼 수 있는 기회도 될 전망입니다. 특집 다큐멘터리는 십이월 이십삼일 오후 네 시 첫 방송을 시작으로 이십사일 밤 아홉 시, 이십칠일 오후 두 시 모두 세 차례 비비에스 티비를 통해 전국에 방영됩니다.